2024년 1월 성무일도와 함께하는 저녁 기도. 십자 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반성기도와 통회기도. 주님, 오늘 생각과 말과 행위로 지은 죄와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자세히 살피고 그 가운데 버릇이 된 죄를 깨닫게 하소서. 잠깐 반성한다. 하느님, 제가 죄를 지어 참으로 사랑받으셔야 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기에 악을 저지르고 선을 멀리한 모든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나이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속죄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며 죄 지을 기회를 피하기로 굳게 다짐하오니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공로를 보시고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찬미가 대신 전례 시기에 맞추어 성가를 부를 수도 있다. 연중시기 우주를 지어내신 창조주님께 땅거미 지기 전에 기도하오니 밤에도 변함없는 자비 베푸사 우리를 이끄시고 지켜주소서. 우리 맘 자나깨나 주님뿐이니 꿈에도 주님만을 뵙게 하소서. 새날이 밝아오면 언제나 항상 당신의 영광만을 찬미하리다. 몸과 맘 튼튼하게 생명 주시고 우리의 몹쓸 열기 식혀주소서. 밤 깊어 무섭도록 캄캄한 속을 당신의 광명으로 비춰주소서. 성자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세세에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우리의 전능하신 아버지시여 간절한 저희 기도 들어주소서. 아멘. 시편 기도와 후렴 시편 15, 14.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배우리라. 주님, 당신의 천막에 누가 머물리까? 당신의 거룩한 산에서 누가 지내리까? 흠 없이 걸어가고 의로운 일을 하며 마음속 진실을 말하는 이, 함부로 혀를 놀리지 않고 친구를 해치지 않으며 이웃을 모욕하지 않는 이라네. 그는 악인을 업신여기지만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은 존중한다네. 손해보는 맹세라도 바꾸지 않고 이자를 받으려 돈놀이 않으며 죄 없는 이를 해치는 뇌물 받지 않는다네. 이 모든 것 행하는 그 사람 영원토록 흔들림 없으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배우리라.
신덕송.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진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망덕송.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자비의 근원이시며 저버림이 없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실 구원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나이다. 애덕송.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아침 기도에서 가정을 위한 기도와 부모를 위한 기도나 부부의 기도 또는 자녀를 위한 기도를 바치지 않았다면 저녁 기도에서 바친다. 세상을 떠난 부모를 위한 기도. 주님, 주님께서는 부모를 효도로 공경하며 은혜를 갚으라 하셨나이다. 세상을 떠난 부모, 아버지 또는 어머니를 생각하며 기도하오니 세상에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가르침을 따랐던 그들, 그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저희는 부모, 아버지 또는 어머니를 생각하여 언제나 서로 화목하고 사랑하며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묵주기도. 가족이나 교회 공동체의 지향에 따라 선택하여 바친다. 월요일, 토요일, 환희의 신비. 화요일, 금요일, 고통의 신비. 수요일, 일요일, 영광의 신비. 목요일, 빛의 신비. 감사 기도와 강복을 청하는 기도. 마침 성가를 부를 수도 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미 저물었나이다. 이제 저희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주님을 흠숭하며 지금 이 순간까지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십자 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시고 지켜주소서. 아멘. 출처, 기도문, 매일 미사, 목소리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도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요한.